못합니다. 하고 싶어도 못해요. KBS 이사회가 15명으로 규정이 되는데, 구성이 되는데 15명 가운데 국회가 추천할 수 있는 몫이 6명입니다.
네.
그 가운데 의석 비율로 나누기 때문에 여야가 또 그것을 거의 반분하게 돼요. 지금 의석수로는 민주당이 4명을 추천하게 됩니다.
네.
그 이외에는 오히려 KBS의 경영진 입김이 더 강할 수 있다는 시청자위원회가 둘, 또 지금 여러 노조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KBS 내부 구성원들이 과반 동의로 3명을 또 뽑게 되고요. 그리고 미디어 학회 또 법조계에서 뽑게 되는, 추천하게 되는데, 민주당이 여기에 다 개입해서 장악하고 우리가 원하는 이사회를 구성하고 나아가서 100여 명의 그 국민들이 일반 국민이 참여하는 사장 후보 추천위원회까지 좌지우지할 수 있다면 민주당은 아마 거의 뭐 우주 최강의 정당이 아닐까. <laughs> 불가능합니다.
네.